안녕하세요 펭귄들, 귄펭입니다. 오늘은 한율 커버 파운데이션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걸 선물을 받았거든요. 선물을 받아가지고 이제 제가 써봤는데 괜찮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리고 싶어서 제가 들고 왔습니다. 이번에 한율 커버 파운데이션이 리뉴얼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자, 오늘 저의 한율 커버 파운데이션 리뷰가 궁금하신 펭귄분들은 오늘도 길 잃지 마시고 귄펭 잘 따라오세요. 자, 일단 색상은 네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십칠 씨, 이십일 씨, 이십일 엔, 이십삼 엔 요렇게 해가지고 색상이 네 가지로 나왔더라고요. 보이시죠? 이거 삼십 밀리리터의 가격은 삼만 구천 원. 일단 제가 직접 써봤을 때는 저는 이십일 엔을 썼거든요. 이십일 엔을 썼는데 일단 색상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볼에다가 발라가지고 색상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십칠 씨, 십칠 씨는 요런, 요런 느낌. 요게 십칠 씨, 요게 이십일 씨, 제가 즐겨 쓰는 이십일 엔. 색깔 차이 좀 보이시죠? 요게 이제 이십삼 엔. 보이시죠, 색깔? 요거 이제 십칠 씨 같은 경우는 이십일 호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거보다 조금 더 밝은 십삼 호 쓰시는 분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이십일 씨 같은 경우는 이제 핑크 베이스가 들어간 이십일 호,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즐겨 쓰는 이십일 엔, 이십일 엔 같은 경우는 이제 옐로우 베이스가 들어간 그런 파운데이션 색상. 이십삼 엔 같은 경우는 우리 기존 한 이십이에서 이십삼 호 정도가 쓰는 그런 색상이에요. 저는 확실히 여기 이십일 엔이 좀 더 맞죠? 자, 색깔은 여기까지 보셨죠? 자, 그럼 제가 제품 내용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펌핑을 했을 때 주르륵 흘러요. 막 좀 꾸덕하거나 막 뻑뻑하지 않고 약간 물같이 흐르는 텍스처예요. 리퀴드 타입이고요. 이런 식으로 흐릅니다. 제가 한번 이렇게 발라볼게요. 일단 이렇게 딱 펴발랐을 때 무슨 느낌이냐면 굉장히 무슨 로션처럼 발려요. 입자가 굉장히 곱고 매끄럽게 잘 발려요. 막 뻑뻑하거나 그렇지 않아요. 이거 지금 딱 한 번 펌핑한 거거든요. 근데 양 봐요. 장난 아니죠? 이렇게 보시면 주름 사이사이도 진짜 굉장히 잘 메워주고 약간 뭐라 그러지? 피팅이 잘 돼요. 확실히 탄탄하고 얇게 잘 되는 타입이에요.
제가 이거를 펌핑해가지고 써봤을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요렇게만 해도 양이 진짜 엄청나잖아요. 커버가 엄청 잘 돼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한번 펌핑했을 때 삼분의 이 정도 쓰고 나서 이제 좀 가려야 할 부분에 좀 레이어링해서 발라도 무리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다 짜가지고도 남아요, 얘가. 항상 바를 때. 냄새는 그냥 파운데이션 냄새인데 약간 스킨향 나는 그런 냄새입니다. 제가 이거 선물 들어왔을 때 아, 이거 한번 써볼까? 이게 약간 에스티로더 저렴이라는 소식을 듣고 한번 써봐야겠다 하고서 들어오자마자 제가 바로 올려봤거든요. 아, 진짜 얇게 잘 발려요. 깜짝 놀랐어. 어, 왜 이렇게 얇게 잘 발리지? 뭐지? 이러고서 제가 최근에 이 제품을 진짜 많이 썼는데 여러분들도 제가 막 인스타그램 라이브 하거나 그러면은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언니 파운데이션 못 썼냐고. 제가 공유해드렸습니다. 한율 거 쓴다고. 일단 여기 지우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굴에 직접 올려볼게요. 이십일 엔. 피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발라볼게요. 벌써 요렇게만 발라도 보이시죠? 되게 밀착력이 엄청나요, 얘. 나는 이거 써보고 깜짝 놀랐어요. 엄청 얇게 발려. 그리고 이거 한율에서 준 퍼프인데 모찌 퍼프? 그건데 찹쌀떡 퍼프인가? 그건데 이걸로 이렇게 차이 보이시죠? 이게 진짜 소량만 얹었는데도 이렇게 된다니까요? 커버가 장난 아니야. 엄청 얇게 올라가요. 그리고 이거 자체가 좀 매트해요. 매트하게 나온 제품이어가지고 약간 건성이신 분들이 쓰실 때는 오일리한 걸 좀 섞어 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수부지에 약간 조금 더 지성으로 변했거든요? 살짝? 근데 확실히 썼을 때 매트하면서 뽀송하게 올라가는 느낌? 광은 어느 정도 돌고 딱 요런 느낌이에요. 아, 근데 이거 퍼프 좋다. 제가 이 파운데이션 발랐을 때 원래 다른 퍼프를 썼었는데 어, 이 모찌 퍼프 좋네요. 팡팡팡. 이렇게 약간 단단하고 모찌모찌한 거 제가 좋아하거든요. 피부 보이시죠? 되게 얇죠? 엄청 얇게 올라가요. 약간 매트하고 얘가 레이어링 했을 때도 자국이 안 남더라고요. 여기랑 여기랑 보시면 차이 많이 나죠? 되게 얇게 올라왔죠? 약간 내 피부처럼.
그리고 끈적임 같은 경우도 없어요, 거의. 거의 없어요. 진짜 뽀송하게 올라가가지고 거의 없어요. 확실히 차이가 보이시죠? 근데 제 피부처럼 되게 잘 올라가지 않았어요? 저 이거 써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이거 여러분들 광고 아니고요. 진짜 좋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유 꼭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들고 왔습니다. 저 여기 여드름 있거든요? 여드름 살짝 났거든요. 여기 한번 가려볼게요. 미세하게 있긴 한데 이런 것도 한번 바르고 나서 레이어링 하잖아요. 그러면은 잘 가려져요, 진짜. 제 친구도 저 이거 쓴 거 보고 파운데이션 뭐 쓰냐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인스타그램 라이브 했을 때도 뭐 바르냐고 많이 물어보셨어요. 요거 바르고 있어요. 요렇게 커버가 됩니다. 요 정도로. 이거 파운데이션 바르고 나서 우리 파우더로 한번 딱 정리해주잖아요. 그럼 진짜 뽀송해지고 지속력 오래가요. 이거 제가 무너지는 것도 다 봤거든요. 무너지는 거 다 봤는데 막 몽글몽글하게 맺히거나 이렇게 내려앉거나 그런 느낌이 없어요. 그냥 예쁘게 약간 광 올라오는 느낌? 딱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진짜 많이 발랐거든요. 그래서 얘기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요즘 같은 날씨에는 또 날씨가 애매해가지고 막 각질도 올라올 때가 있고 피부가 살짝 건조할 때도 있고 이렇거든요. 근데 막 들뜨거나 그런 느낌이 없더라고요. 음. 전 개인적으로 진짜 좋았어요. 근데 약간 단점이라고 하면은 사실 이제 건성분들이 쓰기에는 약간 부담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은 있어요. 그 건성분들 쓰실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일 제품이 들어간 제품이랑 섞어 쓰시던지 기초를 조금만 더 탄탄하게 해가지고 쓰시던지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이제 수부지나 복합성이나 지성이신 분들은 확실히 쓰면 효과 많이 보실 거예요. 보이시죠? 광 너무 예뻐. 그리고 개인적으로 색상 구성 자체도 기본으로 참 잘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어씨. <laughs> 다시. 컬러 자체도 기본적으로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기본 색상에 맞춰서 잘 나온 것 같고 일단 용기 자체가 진짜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이 용기 보고 좀 반했어요. 전 사실. 좀 되게 깔끔하고 제가 또 베이지 톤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베이지 톤의 그립감도 굉장히 괜찮고 좋더라고요. 나머지도 좀 발라볼까요? 이렇게 된 거? 이렇게 손으로 발라도 무리가 없어요. 막 바르는 거거든요, 지금. 근데 막 굴곡이 막 더럽게 진다든지 그런 느낌이 없어요. 여기 손으로 막 바른 건데 잘 발리죠? 이게 입자가 진짜 고와서 그렇거든요. 되게 탄탄하게 잘 메워져요, 진짜. 이거는 똥손들도 써도 돼요. 퍼프 못 쓰는 이제 똥손들 있잖아요. 똥손들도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막 바르면 돼요. 이렇게. 아, 거울이 여기 있어가지고 제가 자꾸 이쪽 보는데 보이시죠? 여기 퍼프로 발랐고 여긴 손으로 발랐는데 생각보다 별 차이 없죠? 저 진짜 계속 문질렀잖아요. 그죠? 일단 저의 총평을 한번 말씀해드리면 소량으로도 어, 얼굴 커버가 가능하고 레이어링 했을 때 조금 매트한 제품 같은 경우는 얹었을 때 좀 이게 뜨거든요. 들뜨는 게 많은데 레이어링 했을 때도 문제 없이 썼었어요, 저는. 그리고 지속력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던 게 제가 밖에 진짜 오래 나가 있었는데 그때도 친구들이 피부도 괜-, 피부 괜찮다, 집 뭐냐, 못 쓰냐, 그리고 기름도 올라왔을 때 굉장히 좀 잘 어우러지는 느낌? 막 몽글몽글하게 내려앉거나 darkening이 막 엄청 심해가지고 막 얼굴이 갑자기 막 흑화가 된다던가 그런 느낌도 없었어요. 그리고 커버력 같은 경우도 이 정도 커버력이면 괜찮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 일단 기본적으로 펴 바른 다음에 우리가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는 퍼프로 조금씩 조금씩 두드려서 커버해주시면 커버 어느 정도 다 됩니다. 그리고 밀착력 같은 경우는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듯이 진짜 잘 돼요. 진짜 잘 되고 이렇게 우리 예, 지웠네요. 네, 피부 주름이나 이런 사이사이를 진짜 잘 메워줘요. 그리고 일단 내 피부 같은 연출이 가능해서 좋고 얇게 발랐는데도 요 정도인 게 좋아요. 가벼워요. 여름에 쓰기 좋아요. 어, 확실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마무리감이 막 끈적이거나 그러지 않아요. 약간, 약간 광이 돌면서도 매트한 느낌. 제품 자체가 그렇게 나와가지고 매트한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좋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좋았어요. 컬러 자체도 요 정도 기본 컬러 나온 거 진짜 좋고, 음. 네, 지속력 괜찮았어요. 여러분들 물어봐가지고 제가 알려드린 적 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해서 저의 한율에서 리뉴얼 돼가지고 나온 한율 커버 파운데이션 리뷰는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어, 제 리뷰 보시고 어, 괜찮다 하시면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뭐 좀 걱정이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가서 테스팅 한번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